딱 1분만 집중해서 들어봐.
지나다니다 보면 초록색의 네모난 의류수거함 본 적 있지? 우리는 보통 여기에 모인 옷들이 불우이웃같이 옷이 필요한 사람들을 위해 재사용된다고 알고 있잖아. 그런데 이 의류수거함에는 상상도 하지 못할 비밀이 있더라고. 1997년 우리나라에 IMF 외환 위기가 터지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경제적 위기에 시달리게 됐는데, 이때 입지 않은 옷은 서로 나눠 입자는 취지로 곳곳에 의류수거함이 설치됐어. 하지만 우리나라가 이 위기에서 조금씩 벗어나면서 의류수거함에 모인 옷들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전달되고도 많이 남게 됐지. 그럼 의류수거함을 없애거나 줄이면 되잖아? 하지만 국가나 지자체에서 이 의류수거함에 대한 관심이 사라지면서 그냥 개인 사업자들의 손에 넘어가게 됐어. 제대로 관리되지 않은 지자체의 의류수거함을 이용하기도 하고 장애인 단체의 명의를 빌려 설치하기도 하며 자기들 멋대로 불법으로 설치해둔 경우도 있지. 이렇게 모인 옷들은 해외로 되팔려 나가기도 하고 고물상의 무게를 달아 팔아 넘기기도 한대. 그런데 이런 방식으로 설치된 의류수거함이 무려 70%에 달한다고 해. 한마디로 우리가 넣은 옷들의 70%는 필요한 사람들에게 가는 게 아니라 개인 사업자들의 지갑으로 들어간다는 거지. 심지어 강남의 압구정과 같은 동네는 의류수거함에서 나오는 옷들도 클래스가 남다른데, 이거 사회 정의 구현을 위해서 내가 당장 압구정으로 달려가서 처리.